여러분, Q&A 질문 3 다음에 <laughs> 영상입니다. 여러분, 제가 3에서 무슨 말을 했죠? 그냥 그런저런 그런 거라고 영상을 말했을 텐데 제가요 알려드릴 게 있어요. 여러분들도 모두 다 알겠지만 오늘이 일요일입니다. 2022년 2월 28일인가? 27일 일요일인데요. 일요일인데 다음 주 수요일에 저희가 3학년 개학을 합니다. 다른 친구들은 몇 학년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개학입니다, 여러분. 태양이 있죠. 제 사촌 태양이도 이제 처음으로 학교를 가보는데 얼마 남지가 않았어요. 저는 오히려 개학하는 게 좋은데 다른 친구들은 아, 안 돼 이래요. 전 좋기도 하고 안 좋기도 하고. 야, 노는 시간 다 가겠죠. 아침에 노는 시간. 근데 괜찮아요. 어차피 주말에도 노니까. 여러분, 그러면은 이미 지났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너무 이야기를 많이 했죠? 그래도 새해가 된 지 벌써 2월이니까 해도 되겠죠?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앞으로 개학도 화이팅! <laughs> 하고 싶다. 다음 영상에는 노래 부르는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노래 나오는 아이브11 노래 부르는 거를 올릴 텐데 오늘 하루에 한 7개 정도는 올린 것 같아요. 그럼 안녕!